네, 의원님들께서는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위원장이 선임될 때까지 이천시의회 위원회 조례 제8조 제2항에 따라 본 의원이 회의를 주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원활한 진행을 위해 위원님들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35회 이천시의회 임시회 제1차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개회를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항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위원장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위원장은 이천시의회 위원회 조례 제8조 제1항에 따라 호선으로 선임하겠습니다. 위원장 후보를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명수 의원님.
네, 임진모 의원을 추천합니다.
예. 박명수 의원님께서 임진모 의원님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더 추천해 주실 위원님이 있으십니까? 없습니까? 예, 의원님들의 이의가 없으시면 추천 대신 임진모 의원님이 위원장으로 선임되고자 합니다. 이에 대해 이의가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임진모 의원님께서 위원장으로 선임됐음을 선포합니다. 위원장으로 선임되신 임진모 의원께서 회의를 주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원장으로 선출해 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본 위원은 위원장으로서 위원님들의 의견을 최대한 수렴하고 2023년도 행정사무감사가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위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부위원장을 선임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2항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부위원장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천시의회 의원회 조례 제11조 제2항에 따라 부위원장도 호선으로 선임하겠습니다. 위원님들께서는 부위원장 후보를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명서 의원님.
박준하 의원님 하시죠. 추천합니다.
네, 박명서 의원님께서 박준하 의원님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더 추천해 주실 의원님 있으십니까? 네. 의원님들의 의의가 없으시면 추천되신 박준하 의원님을 부위원장으로 선임하고자 합니다. 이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박준하 의원님을 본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부위원장으로 선임되신 박준하 의원님께서는 행정사무감사가 끝날 때까지 수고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3항 2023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작성의 건을 상정합니다. 2023년 행정사무감사는 휴일을 포함 모두 9일간의 일정으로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2023년도 행정사무감사는 6월 8일부터 16일까지 9일간 실시되며 감사 대상 기관은 시 본청과 직속기관, 사업소, 읍면동, 지방공기업 및 출자 출연기관과 민간 위탁기관이 되겠습니다. 감사 일정은 6월 8일부터 12일까지 휴일을 포함한 5일간은 서류 및 현지 확인을 하고 6월 13일부터 16일까지 4일간은 부서별로 보고 및 감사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증인 출석 요구 인원은 총 69명 예정이며 감사 제출 자료 검토 후 추가될 수 있습니다. 행정사무감사 제출 요구 자료는 제235회 임시회 폐회 중 위원회를 개최하여 요구 자료를 취합한 후 의장을 경유하여 집행부에 통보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행정사무감사 계획을 간략히 말씀드렸습니다. 위원님들과 감사계획서 작성 협의를 위해 정회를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속개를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2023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작성의 건은 질의와 토론을 생략하고 정회 시 의원님들과 협의하여 작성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에 대하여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채택된 2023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는 4월 28일 제2차 본회의 시 보고하여 승인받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금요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제235회 이천시의회 임시회 제1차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산회를 선포합니다.